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논란 사이에 영탁 좋은 일 전해왔다. 미국인 수백만 명의 영탁 팬들은 영탁을 위해 소리 외쳤다. 뉴역 광장센터에서 빛낸 영탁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가수 영탁이 더킹 트롯 랭킹 9월 1위를 차지했다. 영탁은 더킹 태킹 애플리케이션에서 9월 1일 0시부터 9월 25일 오후 11시 59분 59초까지 진행된 트롯 랭킹 투표에서 1107만 3287표를 받아 1위에 올랐다. 영탁은 더킹 트롯 랭킹 9월 1위에 따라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톰슨 로이터 광고 특전을 받게 됐다. 10월 28일 미국 동부 시간부터 11월 4일까지 뉴욕 타임스퀘어 톰슨 로이터 디스플레이에서 9월 랭킹 1위 광고가 송출된다. 한편 영탁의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지난 26일 사랑의 콜센타 인스타그램에는 사랑의 콜센타 TOP6의 선물 매주 목요일 밤 10시 본방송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에는 무대를 펼치고 있는 TOP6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중 영탁은 다양한 착장으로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그의 남다른 비주얼과 미소는 팬심을 저격했다. 한편 영탁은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선선에 오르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는 미스터트롯 이전 발표에 역주행한 니가 왜 거기서 나와를 비롯해 찐이야, 이불 등을 메가 히트시키며 K트로트 열풍을 이끌고 있다. 영탁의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지난 25일 영탁의 유튜브 채널인 영탁의 불속TV 영불티는 더 이상의 기다림은 네이버닷 영탁의 지금 바로 당장 Right Now 트롯 스페셜 인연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 속에는 네이버 나우 인연 촬영에 임하고 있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유쾌함은 시선을 끌었다. 해당 영상은 영불티에서 감상할 수 있다. 한편 네이버 나우 트롯 스페셜 인연은 미스터트롯 4인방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가 매주 2명씩 번갈아 출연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신개념 트로트 라이브 쇼다. 트롯 스페셜 인연 출연진들은 매주 팬들을 위한 라이브 무대를 공개하고 각자의 음악과 뮤직비디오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 등을 주제로 토크를 나눴다. 미스터트롯 방송 이후 함께 활동하며 누구보다 돈독한 인연으로 거듭난 이들이 서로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며 남다른 케미를 선보였다.